오늘 이곳에서 유튜브 영상 만드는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정원에 망초대꽃이 참 예쁘네요. 이곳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무인 카페를 운영합니다. 모두가 무료라고 합니다. 이곳은 도청 후문 쪽입니다. 같이 공부하시는 분 뒤따라가면서 찍고 있어요. 이 많은 새들은 어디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을까요? 어머, 컵 예쁘죠? 무슨 뜻일까요? 카페 이름이 안녕 라운지네요. 복도에 영상이 계속 돌아가면서 대전시를 광고하고 있어요. 먹거리도 있고요. 쉬어가도 괜찮아. 이곳은 커먼스필드 일 층 모두의 작업 공간입니다. 모여서 무엇을 만드나 봐요. 저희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곳은 작은 이야기 방이 네 개 있는데 그 중에 이 번이랍니다. 이 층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. 우리 작은 이야기방 이 번으로 가볼 것입니다. 작은 이야기방 이 번 방 앞에 왔어요. 우리 딸 보이네요. 같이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.